짜란! 스타듀 밸리 삼 일차 시작합니다. 이 일차인가? 이 일차지? 아, 삼 일차구나, 삼 일차. 이거 한번 탈출해서 이거 쓰러졌었으니까. 그러면 오늘은 낚시나 하자, 낚시. 비도 오고 이거 뭐 물 줄 필요 없잖아. 잠깐만, 그 전에 crafting 레시피를 얻었다고 했는데, Acorn, maple seed. 음, 이게 아마 그거겠지? 나무를 부셨을 때 나오는 그 씨앗들. 이거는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잠깐만, 나 세 개 있어. Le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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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ek만 얻으면 되는데. 저거는 좀 심어보고 싶어. 자, 과연 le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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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ek이라. 저 아래에서 그냥 뭐 그냥 돌아다녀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아, 이런. 어? 여기는, 이거는 역시나 안 되는구만. Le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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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ek. 이 집은? 락. 아홉 시에 문을 열어. 일단 이것도 더 챙겨두고. 낚시나 할까 그동안? 아니야, leek을 찾아야 돼. 어, 아저씨, 여긴 어디지? Mine! 아직은 못 들어가는 거구만. 일단 됐어. Leek이나 찾아야지. 그 전에 안녕하세요. 리누스. A stranger, hello. Don't mind me, I just live out here alone. 음, 뭔가 산속에서 자기 혼자 표류 생활하고 가고 있구만. 로빈슨 아저씨. 뭔 소리지 이건? 개구리? 개구리 오는 소린가? 안녕 개구라? 이런. 마음에 안 들면 말을 하지. 자, 낚시를 해봅시다. 민물이니까 잡히는 게 다를 거야 아마. 응? 방금 뭔가 반응이 왔었던가? 맥스! 개구리 거슬려.
힛! 좋아, 천천히 유지. 짜란! 뭐죠? Bullhead 십구 인치. 좋아. 어, 별 붙어있어, 별. 별 붙어있으면 더 비싸게 팔리겠지, 아무래도. 십사 헬스, 삼십오 에너지. 무한 낚시 가능하겠네, 이거 한 번에 낚기만 하면 다. 힛. 어, 잠깐만, 잠깐만, 도망치지 마, 도망치지 마. 어, 이거, 이거 물고기가 왜 이래, 패턴이. 게다가 어, 유지하기도 어렵단 말이야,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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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아, 세이프티. 자, 이번엔 뭔가요? 클럽. 또 은색. 또 삼십오. 아, common fresh water fish. 읽을 시간 안 주구만. 어, 이거 좀 빨라. 아, 이런. 그런 효과음을 낼 필요는 없잖아. 잡혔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 이건? 살짝 위로. 짜란. 이거는 작겠다. 은색인데요? Common pond fish. 몇 인치인지는 안 나오는데, 이거? 네. 물고기별로 기록되는 게 아니라 그냥 별로 나타내나 보네. 나다. 오, 이거는 백 퍼센트 크다. 짜란. 아니네요. 이게 얼마에 팔릴지가 문제인데. 아무런, 아무런 재료 없이 할 수 있단 말이야, 낚시는. 몸. 음. 해초 비스무리한 거. It's really slimy. 끈적거려? 오.
꽤 높은 곳까지 가는구만. 오, 이거 뭐야? 배스. 심지어 은색보다 더 이거 에너지를 많이 채워줘. Popular fish live in lake. 비 오는 날이라 더 잘 잡히는 건가? 보통 낚시는 비 오는 날에 이거 잘 잡힌다고 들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요령이 생긴 것 같아. 짜란! 은색 두 개. 근데 시간 비례해서 너무 애매하다 이거. 힛. 이건 작아. 백 퍼센트 작아. 그럼 제발 금색 하나만 낚고 가자. 금색 하나만. 그러면 만족할 것 같아. 힛! 자, 아, 그냥 가자. 내 인내심의 한계를 드러내게 하는구만. 자, 그러면 이제 문도 열었겠다. 문도 열었겠지? 두시니까. 그 다음에 저 아래 가가지고 씨앗이나 얻지 뭐. 응? Shop, upgrade house, wood. 어? 이런 걸 파는구만. 근데 사실 딱히 필요가 없단 말이야. 레시피를 파는 것도 있어. Straw flower recipe, crystal path recipe. 크리스탈이라. 얼마나 부유와 부르주아식으로 살라고 하는 거야 얘. 음. 아, 이런 게 있어야 되는구만. Animal, animal, 사천 골드, 육천 골드, 천 골드. 음? 이건 필요 없는데. Silo, silo, cut store grass for feed. 아, 먹이로 주기 위한. 여기는 말. Slime, <laughs> slime hatch. 잠깐만. 이건 너무 <laughs> 업그레이드 하려면 얼마가 필요하지 그러면? 만 골드와 사백오십 개의 wood. 이런 날강도 같은 놈들.
열정이 있으면 무료로 해줘야지. 노력이 아주 부족하구만. 장사를 하려는 의지가 없어. 그러면 일단은 해변에 들려서 또 이거 조개, 조개들 리젠 됐겠지? 조개 주워가지고, 아 그래 그래 백팩 얼만지 물어봐야지. 백팩 퀘스트? 이건 뭐야? Help wanted. I am looking for someone to bring me copper ore. Copper라 copper. Copper를 내가 지금 못 잖아. 저기 mine이 막혀있잖아. 아, 저건 안 되겠구만. 음, close the Wednesday. 다, 저, 잠깐만, 기회다. 이거 기회다. 얘네들 다 이거 안에 있을 거 아니야, 지금은. 몇 명이나, 몇 명이나 부족하지? 꽤 많이 부족하구만. 다 집 안에 있을 테니까 이때를 노려서 전부 하나씩 말 걸어봐야겠어. 위기를 기회로! 페니는 어디 나가 있네? 음, 얘네들은 다 집에 있을 게 분명해. 없구만. 다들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정상은 아닌가 봐, 이거. 아, 조개 껍질이 리젠이 안 되는구만. 그냥 초기 자금으로 활용하라고 이렇게 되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컬렉션, Fish. 음, 종류가 아주 많구만. 괜찮아, 아주 괜찮아. 어? 얘는 왜 이렇게? The ocean is best enjoyed alone. Don't you think? 음, 중이병 씨가 저기에 살고 있어. 위험해. 손발이 오그라들 뻔했어. 칠십오 골드, 육십이, 어, 음, 맘에 안 들어. 이 가격이 아니야. 나는 내 상자를 믿겠어. 마법의 상자님이 이거를 돈으로 바꿔줄 거야. 일단은 집에 가가지고 이걸 다 상자에 넣은 다음에 일 좀 좀 더 해야겠다. 아직 릭도 못 찾았잖아. 얜, 얜 누군데 나와있지 밖에? 아니, 밖에 나와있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잖아 이거. 다 정신이 나갔나봐 얘네들은. 잠깐 아저씨. 로스 집에 나가세요. 누가 또 걸어가고 있었는데?
기분 탓이었나 보구만. 아, 문 닫았지. 음. 자, 다 넣었다. 그 다음 이것도 넣어놓고 이제 드디어 일을 할 시간이구만. 호미 말고 이거 여기 있는 것도 전부 부셔봅시다. 이거는? 아하, 아직도 강력하지 않아? 레벨이 몇이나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것도 안 되고. 둘. 에너지 좀만 쓰고 나서 들어가자. 이제 거의 이거 다 날도 다 졌으니까. 어, 젠장. 저거 어떻게 먹지? 쉣. 뭔가 걱정이 되긴 했는데 결국 저기로 떨어질 줄이야. 돌, 돌, 돌. 석탄이나 나와주지. 왠지 돌보다는 석탄이 더 좋아 보여. 어우! 아, 부러지는 소리 나서 깜짝 놀랐네 이런. 오십육, 오십사, 오십이. 오, 웬 나비가 무슨 사오정이 사나 이건. 빈콘. 나방. 삼십일. 아직, 아직이야. 좀 더 할 수 있어. 이십삼.
십칠, 아, 이런. 십사, 십이, 십, 육, <laughs> 사, 이, 일. 좋아! 아름다워. 너무나 완벽하게 채웠어. 자, 들어가서 자자. 과연 오늘 얼마를 벌었을지 기대되는구만. 여기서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Fishing Rod Property Proficiency. 어쨌든 fishing 레벨 일. Fishing으로 오백이십 골드를 벌었고 다른 걸로 십오 골드를 벌었어요. 오백삼십오 골드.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